이찬원, CJ푸드 2분 광고 출연으로 팬들 열광. 백종원, 내가 부탁한 건 바로 이찬원이야. 그가 이찬원에 만족한 진짜 이유는? 가수 이찬원이 CJ푸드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되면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이번 광고는 무려 2분 동안 진행되며 백종원과 함께하는 장면이 공개되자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백종원이 직접 추천한 이찬원, CJ푸드의 광고 촬영이 확정되기 전 백종원은 모델 선정 과정에서 직접 이찬원을 추천한 것으로 알려졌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백종원은 내가 부탁한 건 바로 이찬원이야 라고 말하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그렇다면 백종원이 이찬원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이찬원의 친근한 이미지와 밝은 에너지가 브랜드의 가치와 완벽하게 어울리기 때문이다. 평소 먹방 에서도 남다른 식욕과 유쾌한 진행 실력을 자랑하는 이찬원은 대중들에게 친숙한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다. 2분 광고, 역대급 반응. 이번 광고는 기존의 짧은 광고 형식과 달리 2분이라는 긴 러닝타임으로 제작되었다. 광고 속에서 이찬원은 특유의 친근한 말투와 맛깔나는 표현으로 제품을 소개하며 보는 이들의 입맛을 돋웠다. 광고가 공개되자 팬들은 이찬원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 역시 광고 천재. 백종원이 왜 선택했는지 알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다. 이찬원의 인기, 앞으로도 계속될까? CJ푸드 광고를 통해 다시 한번 대세임을 입증한 이찬원. 앞으로도 예능, 광고, 음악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활약이 기대된다. 광고 한편으로도 큰 반응을 일으키는 그의 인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된다. 이찬원, CJ푸드 2분 광고 출연으로 팬들 열광. 백종원, 내가 부탁한 건 바로 이찬원이야. 그가 이찬원에 만족한 진짜 이유는? 가수 이찬원이 CJ푸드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되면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이번 광고는 무려 2분 동안 진행되며 백종원과 함께하는 장면이 공개되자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백종원이 직접 추천한 이찬원. CJ푸드의 광고 촬영이 확정되기 전 백종원은 모델 선정 과정에서 직접 이찬원을 추천한 것으로 알려졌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백종원은 "내가 부탁한 건 바로 이찬원이야 라고 말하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그렇다면 백종원이 이찬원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이찬원의 친근한 이미지와 밝은 에너지가 브랜드의 가치와 완벽하게 어울리기 때문이다. 평소 먹방 에서도 남다른 식욕과 유쾌한 진행 실력을 자랑하는 이찬원은 대중들에게 친숙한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다. 2분 광고, 역대급 반응. 이번 광고는 기존의 짧은 광고 형식과 달리 2분이라는 긴 러닝타임으로 제작되었다. 광고 속에서 이찬원은 특유의 친근한 말투와 맛깔나는 표현으로 제품을 소개하며 보는 이들의 입맛을 돋웠다. 광고가 공개되자 팬들은 이찬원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 역시 광고 천재. 백종원이 왜 선택했는지 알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다. 이찬원의 인기, 앞으로도 계속될까? CJ푸드 광고를 통해 다시 한번 대세임을 입증한 이찬원. 앞으로도 예능, 광고, 음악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활약이 기대된다. 광고 한편으로도 큰 반응을 일으키는 그의 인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된다.